네, 안녕하세요. 오이과학의 루틴쌤입니다. 어, 이번 시간은 저번 영상에 이은 네, 시간으로 이제 미터 두 번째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첫 번째 영상에서는 미터의 사전적 의미와 그 다음에 에스아이, 국제 단위계의 뜻, 그 다음에 미국 단위계가 뭔지 간단한 이제 예시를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그 이제 미국 단위계부터 영상을 좀 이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번 영상, 첫 번째 영상에서는 미국 단위계, 단위가 이렇게 다양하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그러면서 뭐 포켓고, 뭐, 그 게임도 살짝 말씀을 드렸고요. 뭐, 제가 다 기억나는 건 아니지만 그냥 몇 가지만 그냥 살짝 얘기를 해보면, 우리가 여기 미국 단위계 중에서 인치 있죠. 인치는 우리도 현재 쓰죠. 모니터나 그리고 스마트폰. 아, 요새 스마트폰 어디 거는 뭐 칠 점 몇 인치다, 엄청 크다, 뭐 이렇게 인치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치는 우리에게도 이렇게 낯설지 않은 단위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도 우리 골프 이제 스포츠를 보면 골프에서는 뭐 몇 야드 쳤네, 뭐 이게 뭐 몇 야드 뭐 보내네, 뭐 이런 식으로 야드라는 단위를 많이 쓰곤 합니다. 아마 뭐 서양 스포츠라서 그런지 네, 이 미국 단위계를 사용하고 있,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단위가 쓰고 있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단위, 우리가 쓰는 단위, 미, 이 미터법 단위는 참 편하다는 거. 네. 단위를 환산하려면 이게 소수점까지 환산해야 된다는 사실이 참 불편하죠. 네, 그렇지만 어쩔 수 없는 현실인 것 같습니다. 자, 단위, 미국 단위 종류를 좀 더 찾아봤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액체 부피를 표현할 때 쓰는 단위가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걸 저도 처음 알게 됐습니다. 뭐 처음 들어본 것도 있어요. 미님, 드램, 티스푼? 어, 티스푼 많이 들었는데 그죠? 티스푼도 단위라는 걸 처음 알게 됐고요. Tablespoon, 뭐 액상, 샷, 어? 질, 컵, 파인트, 쿼트, 갤런, 배럴, 오일 배럴, 호, hogshead. 야, 네. 아무튼 이런 액체 부피를 쓰는 단위가 있는데 그거를 우리 미터법으로 도량형으로 바꾸면 이렇습니다.
네, 마이크로리터도 있죠. 네, 밀리리터. 리터가 참 편합니다. 네, 그냥 우리 다 리터로 쓰면 되는데 그걸 굳이 이렇게 수많은 단위로 <laughs> 바꿀 필요가 있나? 저는 그냥 우리나라 미터법을 쓰는 입장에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냥 제가 이 단위를 좋다 나쁘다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당연히 뭐 이 나라에서는 이게 좋기 때문에 쓰는 거겠죠. 그러니까 그런 거 좀, 네, 너무 좀 다른 생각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뭐 이걸 외우라는 거 아니고요. 저도 못 외우고요. 뭐 하나도 모릅니다. 네, 그런데 그 중에서 네, 여기 보이죠? 우리가 뉴스에서 이제 어른들은 많이 봅니다. 배럴. 아, 석유가 일 배럴당 뭐 몇 달러인데 뭐 몇 달러 뭐 올라가지고 우리 기름값 올라가네 마네 뭐 이런 뉴스가 많이 나오는데 그때 나오는 배럴이 바로 요 배럴이고요. 이 배럴을 보면은 약 백오십팔 점 구 리터, 그냥 백오십구 리터라고 할까요? 백오십팔 리터로 할까요? 예. 그냥 아무렇게 생각해도 됩니다. 예, 우리는 뭐 일 배럴 살 이유가 없으니까. 아무튼 일 배럴당 일 배럴이 약 백오십구 리터로 하겠습니다. 저는 약 백오십구 리터를 일 배럴이라 한다. 아, 어느 정도 하는구나. 뭐 자동차가 보통 일명 그냥 우스개 뭐 속어로 만땅 가득 채우면 한 뭐 몇 리터 들어가죠? 오십에서 칠십 리터 정도 들어가죠. 칠십 리터 들어간다 가정하고 그러면 백육십, 백오십구니까 두 번 반 정도, 예, 채울 정도의 양을 일 배럴이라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예, 석유, 석유를 거래할 때는 이 단위로, 예, 거래를 한다는 점. 네, 그렇다는 겁니다. 그냥. 그리고 아까 딱 어디서 좀 느끼셨을 텐데, 예, 아이스크림 좋아하시는 분들, 예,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네, 그 약 삼십 가지 정도의, 예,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 있는 그 전문점에서도, 네, 어, 사이즈는 뭘로 드릴까요? 뭐 하면 때 그때 파인트 뭐 나오죠. 예, 파인트 크기로 주세요 하는데 이 파인트, 파인트 크기를 살짝 보면은, 어, 사백칠십삼 밀리리터, 어, 우유 오백 리, 우리 작은 우유 오백 밀리리터짜리 우유 알죠? 그보다 조금 적은 양, 예. 적은 부피, 그쵸? 좀 제가 뭐 혼자서 먹기에는 좀 많은 아이스크림 양인 것 같습니다. 네, 이때 쓰는 단위가 바로 미국 단위라는 거고요. 꼭 미국 단위 쓰면 멋져 보이지 않나요? 일 파인트. 네, 그죠? 근데 뭐 크게 멋질 건 없습니다. 그냥 단위라는 거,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 저는 참고로 커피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저 별다방을 잘 가본 적이 없는데 한 번 가봤어요. 한 번. 네, 안 믿기겠지만 한 번 가봤습니다. 그것도 십 년 전에. 네, 티엠아이 잠깐 말씀드렸고요. 이 별다방에서도 이제 샷 추가 뭐 할지 말지 이렇게 뭐 다른 커피 전문점에서도 얘기하죠. 이 샷이, 예, 밀리, 우리 미터법으로 환산하면 사십사 밀리리터 정도. 네, 엄청 적은 양입니다. 예, 한 샷이. 네. 뭐 이렇다는 겁니다. 뭐 이 샷, 이 작은 사이즈의 샷을 왜 먹는지 전 모르지만 커피를 잘 안 시켜봐서 모릅니다. 저는. 저는 뭐 그냥 믹스커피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자, 아무튼 이렇게 단위가, 미국 단위가 우리나라에서도 종종 쓰이곤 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뭐 단위는 그 정도로 말씀드렸고요. 미국 단위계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면, 미국 단위계는 United States 어, Commer, 어, Customary Units라고 하고요. 줄여서 뭐 유에스 Unit 뭐 이렇다고 합니다. 네, 이거는 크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요. 또는 유에스 Standard Units라고 하는데, 이걸 우리말로 해석하면 미국 표준 단위계, 네, 미국에 쓰는 기본 단위계란 뜻인데, 자기 나라가 좀 강대국이라 그런지 자기만의 단위를 조금 강조하고 싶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딱 단위계 단어 뜻을 봤을 때는 그런 느낌이, 예, 조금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이 미국 단위계는 어디서 왔냐? 일 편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영국의 야드 파운드법에서 유래가 됐다는 겁니다. 이 영국에서 만든 야드 파운드법 도량형은, 어, 천팔백이십사 년이라고 합니다. 예, 천팔백이십사 년에 제정한 게 야드 파운드법입니다. 정말 오래됐죠? 예, 이백 년 동안, 이백 년 이상 이 단위가 써오게 된 겁니다. 그쵸? 아, 제가 말씀을 잘못 드렸네요. 천팔백이십사 년에 야운드 파운드법을 만든 게 아니고요. 천팔백이십사 년에 야운드 파, 야드 파운드법을 재정리, 다시 정리했다는 얘기입니다. 예, 천팔백 년도에 정리했다는 얘기면 더 이전에 만들었다는 얘기죠. 자, 천팔백이십사 년에 이 야운드 파운드법을 좀 더 사용하기 편하게 정리를 했을 때 미국은 이때 정리하지 않고 예전 그대로의 야운, 야드 파운드법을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그렇다는 거고요.
자, 아까 보여드린 여러 가지 미국 단위 중에서, 미국 단위계 중에서 한 세 가지만 좀 제가 찾아봤습니다. 그냥 궁금해서, 원래 이것도 안 찾으려고 했는데 그냥 티엠아이 차원에서 그냥 알아도 그냥 쓸모없지만 <laughs> 그냥 알아두면 그냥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첫 번째, 야드입니다. 야드는 많이 쓰는 거니까 한번 찾아봤어요. 자, 일 야드는 이제 미터법으로 바꾸면 영 점 구일사사 미터. 어, 일 미터가 안 되죠. 네. 이러니 단위 이 미터로 환산하기 참 헷갈릴 겁니다. 그쵸? 어, 그런데 말이죠. 네. 영국에서, 영국에서도 야드 파운드법 썼으니까 이 야드가 있겠죠. 자, 이 영국에서는 일 야드가 영 점, 원래 그 전까지, 영, 이제 천구백오십팔 년 전까지는 일 야드가 영 점 구일사삼구팔사일육 미터로 정했는데, 그 이후에 다시 영 점 구일사사 미터로 제 기준을 잡았다는 겁니다. 네. 쓰기 불편했으니까 이렇게 잡았겠죠. 네. 뭐 그렇다는 거고요. 이 일 야드의 어원은 뭐 두세 걸음 정도의 길이를 일 야드로 뭐 정했다는 말도 있고, 그 다음에 영국 헨리 일 세 그분의 팔 길이에서 일 야드가 유래됐다라는, 믿거나 말거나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런 유래가 있다는 겁니다. 이게 꼭 맞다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런 말도 있거든요. 영국의 이제 화폐 단위 중에서 야드랜드라는 화폐 단위가 있답니다. 그 단위에서 야드가 뭐 나왔다는 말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그냥 믿거나 말거나 차원에서 예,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참고로 이제 천구백오십팔 년 이후는 영국이나 미국이나 예, 둘 다 일 야드를 영 점 구일사사 미터로 지금 쓰고 있다는 겁니다. 예, 그걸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른 단위를 한번 알아보죠. 우리가 많이 쓰는 모니터, 스마트폰을 이제 크기를 잴 때 쓰는 인치. 네, 인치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일 인치를 이제 미터법으로 환산하면 일 인치는 이 점 오사 센티미터. 이 단위 기준은 천구백오십구 년에 제정이 됐다고 합니다. 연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제가 찾아본 겁니다. 저도 나중에 다시 보고 공부하기 위해서 찾아본 거니까 그냥 가볍게 넘어갔으면 좋겠고요. 이 일 인치, 인치라는 이 단어의 유래가 뭐 좀 뭐 정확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그나마 제가 뭐 수많은 뭐 블로그나 아니면 뭐 사전에서 좀 찾아보니까 라틴어 운키아, 뭐 다른 분들은 어떤 분들은 운시아라고 발음하기도 합니다. 이 운키아라는 단어에서 인치가 나왔다라고 유래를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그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운시, 운키아라는 것은요, 어, 그 예전 로마 제국 시절에 쓰던 어떤 그 단위가 있는데 그 단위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웅키아는 십이분의 일을 뜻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왜 웅키아에서 이 인치가 유래되는지 보니까, 어, 현재 일 피트에, 현재 쓰고 있는 그 미국 단위 중에 일 피트가 있죠. 일 피트에 십이분의 일이 바로 일 인치입니다. 그래서 아마 십이분의 일이, 일을 뜻을 가진 이 운키아에서, 어, 인치가 유래됐다고 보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뭐 이 말의 뜻은 일 인치에 왜 하필 일, 이 점 오사냐 뭐 어원 뜻을 뭐 찾아보니까 뭐 사람 엄지손가락, 그 엄지 관절 접히는 그 손톱, 손톱 위에서부터 첫 번째 마디, 관절 마디까지 길이를 일 인치라고 뭐 한다라는 어원도 있습니다. 네, 이건 뭐 정확치 않으니까. 자, 이제 마지막 단위계입니다. 제가 수많은 단위 중에서 세 가지만 찾아봤습니다. 네, 첫 번째 단위가 뭐였죠? 아, 야드. 예, 그쵸? 그 두 번째는 인치, 세 번째는 온스입니다. 이 온스는 좀 종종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특히 어른들이라면, 어, 뭐 보시려나 모르겠네요. 예, 뭐 금은, 금, 금을 계량할 때 온스로 좀 측정하기도 하거든요. 우리 뭐 한 돈, 두 돈 하기도 하지만. 자, 온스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첫 번째 온스는 이제 질량, 무게의 단위로서, 네, 일 온스는 기호로는 이렇게 오지로 표현하고요. 일 온스는 약 이십팔 점 삼 그램 정도의 질량을 가진 그 단위를 일 온스라고 합니다. 현재 일 온스는 현재 쓰는 그 일 파운드의 십육분의 일입니다. 네. 참 미국 단위 보면 어렵습니다. 야드 파운드법이, 어, 참 사용하기 어렵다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터법이, 음, 많이 쓰이고 있는 것 같은, 음, 느낌이 듭니다. 일 파운드를 십육 조각 쪼갠 게, 쪼갠 것 중에 하나가 일 온스라는, 네, 그런, 네, 그런 거고요. 이 온스의 어원도 웅키아에서 온 겁니다. 네. 왜냐면은 그 리브라라는, 어, 이제 그 로마 제국 시절에 금을, 그 금의 질량을 측정할 때 쓰던 단위가 리브라라는 단위가 있었답니다. 그 단위의 십이분의 일 정도를 일 온스라고 하기 때문에, 네, 여기서 또 십이분의 일을 의미를 가진 운키아에서 온스나 인치가 유래가 됐다는 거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네.
근데 이제 이 온스 중에서는 이제 일반 고체 물질의 질량을 다, 측정한 단위인 온스가 있지만 액체 부피를 측정하는 액체 부피 단위 온스가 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이걸 굳이 구분하기 위해서 그냥 온스라고 하면 질량 단위, fluid ounce, 액, 액량 온스라고 하면 액체 부피 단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온스, 네, 현재 이제 미국 단위계니까 여기 유에스 표시합니다. 그러면 이제 미국에 쓰는 일 온스인지 영국에서 쓰는 뭐 일 온스인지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자, 미국 일 온스 그 액량 온스는 약 이십구 점 오 밀리리터, 예, 약 삼십 밀리리터가 안 되는, 예, 부피를 가지고 있는 게 일 온스라고 한답니다. 자, 이 현재 쓰는 이 일 액량 온스는 일 파인트 십육분의 일을 가-, 일, 일만큼 해당된다고 합니다. 네, 참 어렵죠. 예. 저도 지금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를 정도로, 예, 와, 정말 복잡한 단위 체계를 가지고 있는 게 미국 단위계인 것 같습니다. 참고로 지금 이 일 온스는 영국의 파, 어, 야드 파운드법이나 미국의 미국 단위계나 똑같은 일 온스는 요 같습니다. 그런데 현재 이 액량 온스는 영국과 미국 단위가 다릅니다. 네. 영국 일 온스는 일, 일 액량 온스는 이십팔 점 사 밀리리터, 미국 일 액량 온스는 이십구 점 오 밀리리터 정도를 네, 기준으로 잡고 있습니다. 이러니 여러분들 갑자기 제가 이걸 찾고 생각, 음, 든 느낌이 뭐냐면, 여러분이 뭐 해외여행 나중에 가실 때 미국에서 십 온스의 뭐 커피를 먹나 영국에서 십 온스의 커피를 먹는 거야 양이 부피가 좀 다를 겁니다. 어, 여기 십 온스 왜 작지? 어, 이 가게가 좀 거짓말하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요거를 참고하시고 보면 나중에 좀 그나마, 예, 크게 도움은 될 것 같진 않지만, 네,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참고로 온스 저 스펠링 보이시죠? 우리는 온스라고 있는데 이제 미국에서는 아운스라고 발음한다고 합니다. 아운스. 네, 뭐 그 정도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뭐 크게 큰 의미가 없는 미국 단위계에 대해서 배워, 그냥 배운 것도 아니죠. 그냥 봤습니다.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바로 여기부터죠. 미터라는 게 어떻게 기준이 바뀌어 왔고 어떤 식으로 흘러왔는지가 제가 궁금해서 찾아본 게 바로 요겁니다. 이걸 중심으로 찾았는데 아까 거는 그냥 찾아본 겁니다. 네. 예, 저 나중에, 왜냐면 이걸 영상으로 기록해 놓으면 나중에 또 보면 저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찾아본 거고요.
자, 미터가 과연 미터법, 이 미터법에 있는 이 미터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할지 안 간단할지 모르겠지만 우선은 그리스어, 어, 요 그리스어, 요거, 예, 여기서부터 미터란 단어가 유래됐습니다. 이 그리스어를 굳이 읽어보자면 뭐 메트론 뭐 이렇게 발음한다고 합니다. 메트론. 네, 이 메트론의 뜻은 측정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측정하다. 거기 그런 의미를 가진 그리스어 메트론에서 미터가 유래됐다는 거고요. 자, 단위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영국이나 프랑스에서 처음에 이제 거기서 주로 만들었고 제정하고 세계로 퍼뜨렸다고 했죠. 네, 처음 프랑스에서 이제 이 단위를 쓰기 시작했는데, 네, 이 프랑스어죠. 예, 메터, 뭐 메터라고 발음한다고 합니다. 저 프랑스어 잘 몰라서 그냥 넘어가 주시고요. 예, 정확한 발음 아시는 분들은 예, 따로 뭐 좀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메터에서 기원이 된 게 바로 미터입니다. 자, 천칠백 년도에 벌써 삼백, 거의 뭐 이백, 음, 넘었죠? 네, 이백 년도 더 됐습니다. 이백 년 전에, 훨씬 전에 프랑스 정부가 이 미터법을 벌써 제정을 한 겁니다. 자, 천칠백구십일 년에 프랑스 정부가 미터법을 만들었다는 얘기고, 그 뒤로 팔 년 뒤에 구십구 년부터 이제 우리 국가 표준, 이제 우리나라는 이걸로 계속 사용하겠다, 앞으로 딴 단위 쓰지 마라 라고 채택을 한 겁니다. 자, 이 미터법을 제정했을 때 프랑스 정부가 고민을 했을 겁니다. 아, 이 일 미터를 어떻게 좀 기준을 만들어 볼까? 그쵸? 기준이 있어야 되죠. 기준 없이 어떻게 합니까? 자, 이 어떻게 기준을 정확하다가 크게 세 가지를 상, 좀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세 가지를 가지고 미터를 정하자고 했는데 그 중에 네, 그 중에 뭐 하나가 사용이 됐겠죠. 이 세 가지 제안이 바로 뭐였냐면 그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래야 궁금하실 거 아닙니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만나요.